인도를 침입한 이슬람 세력은 천오백이십육 년 무굴제국을 세웁니다. 무굴제국 오 대 황제 샤자한은 새로운 수도에 레드포트라 불리는 궁전을 건설합니다. 하지만 샤자한 황제는요, 애써 만든 이 궁전에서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아들에 의해 죽을 때까지 아그라성에 구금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델리가 무굴 제국의 수도가 되면서부터 찬드니 초크 거리는 상점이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찬드니 초크란 뜻은 은의 거리라는 뜻으로 예로부터 금은방이 밀집되어 있었는데 가장 인도다운 거리죠. 이 거리 끝에는 복합 요새인 레드포트가 자리합니다. 붉은 요새라 불리는 이 궁전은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해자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붉은 사암으로 건설됐기에 건물 전체가 붉은색인데요. 그래서 건물명도 레드포트, 즉 붉은 요새라 불립니다. 무굴 제국의 오 대 황제 샤자한이 수도를 아그라에서 이곳으로 옮기면서 건립되었습니다. 라호르 게이트를 들어서면 옛날 귀족에게 비단과 장신구를 팔던 차타초크라 불리는 시장이 있는데 지금은요, 인도의 토산품을 팔고 있습니다. 레드포트를 찾는 관광객들이 주요 고객이죠. 나우밧 카나라 불리는 작고 예쁜 건물입니다. 화려한 조각 장식이 아직도 벽에 남아있는데 꽃문양의 조각 장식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채색된 프레스코화의 흔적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황제의 아련실입니다. 정중앙에 대리석으로 만든 황제의 자리가 놓여 있습니다. 붉은색 기둥이 늘어서 있는 이 멋진 건물은 이슬람과 페르시아 그리고 힌두 건축 양식을 조화롭게 융화한 세련된 건물입니다. 황제의 또 다른 접견실입니다. 흰 대리석으로 지은 건물인데요. 이곳에서 가장 화려한 방으로 가장 비싸게 만든 방입니다. 샤자한 황제가 사적인 모임을 갖고자 지은 아주 화려한 방이죠. 안타깝게도 샤자한 황제는 이 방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후대 황제들이 사용했죠. 대리석의 꽃이나 식물의 문양을 판 뒤 그 홈에 각각 다른 색의 돌이나 준보석을 박아놓는 상감 기법을 사용했는데 이러한 기법을 피에트라 두라라고 합니다. 이것은 황제의 부인이 거주하던 랑 마할입니다. 왕비의 방이죠. 아름답게 채색된 방이었으나 지금은 다 떨어져 나가고 장식만 남아 있습니다. 건물에 면한 대리석으로 만든 작은 연못입니다. 대리석을 깎아 만든 조각 장식과 바닥 역시 대리석입니다. 당시에 가장 비싼 대리석을 세련된 세공으로 장식했습니다. 창문의 망사형 격자는 거대한 돌을 조각해서 만든 돌판 격자로 당시 석공들의 예술성을 보여줍니다. 작은 연못의 물은 조그만 수로를 따라 또 다른 인공 연못으로 흘러갑니다. 황제 샤자한은 대리석 건물을 광적으로 좋아했습니다. 페르시아 양식과 인도 양식이 어우러진 대리석 건물들이 궁전 곳곳에 세워졌습니다. 황제 샤자한은 천육백삼십팔 년부터 십여 년간 직접 감독하며 이 궁전을 만들었지만 완공된 뒤 이곳에 살지는 못했죠.
샤자한은 화려한 타지마할을 짓고 이곳에도 거대한 궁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다가 국고가 바닥나게 됩니다. 아들의 배반으로 황제에서 물러난 뒤 아그라성에 유폐되어 이곳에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레드포트는 지어진 후 약 이백여 년간 제국의 황제가 거주하는 궁전 겸 요새로 사용되었는데 하나의 복합 건축물로 이천칠 년 UNESCO 세계유산으로 지정됩니다. 많은 사람과 행상, 그리고 릭샤들로 북적이는 올드델리의 상징적인 거리인 Chandni Chowk 거리를 통과하면은 작은 언덕 위에 인도에서 가장 큰 이슬람 사원인 자미 마스지드가 자리합니다. 레드포트를 지으며 함께 건설한 자미 마스지드는 무굴제국 황제 샤자한의 마지막 건축물입니다. 이만여 명이 동시에 예배드릴 수 있는 거대한 사원입니다. 붉은 사암과 흰 대리석이 멋진 조화를 이루는 미흐라브입니다. 미흐라브는 모든 모스크에 설치되는데 메카를 향한 표시로 제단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힌두와 이슬람 양식이 융합된 무굴제국 건축의 걸작입니다. 미나레트라 불리는 탑 두 개가 모스크 양쪽으로 우뚝 서 있는데 높이가 무려 삼십구 미터나 됩니다. 지붕에는 대리석으로 붙여 만든 세 개의 돔이 얹혀 있고 돔 정상의 탑은요, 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무굴제국 최전성기에 지어진 건축물들은 제국의 강대함을 과시하는 성격이 강했는데요. 페르시아, 힌두, 중앙아시아의 건축 양식이 융합된 독특한 무굴 건축 양식은 인도 전역으로 퍼져나갑니다.